안 그래도 라이브 방송 때마다 늘 이야기 나오는 게 이제 BMW M3인데, 여기 M3죠. BMW M3인데 우선은 사실 이거를 실제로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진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정확히 말하면 M4랑 M3 두 개 나눠 타신 것 같은데, 우선 확실히 뭔가 약간 그 M3 자체가 약간 남자들이 좋아하는 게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을 다 갖춘 것 같고, 그리고 이걸 뭐라 해야 되죠? 이 BMW M3가 가지는 또 하나의 특장점? 뭐 가격? 가격은 근데 생각보다 완전히 싸진 않은데 지금 보면 1억 3천. 근데 그만큼 약간 그 거친 느낌? 그러니까 너무 또 동글동글하지 않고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또 약간 너무 꾸민 것 같지 않고, 꾸민 것 같지 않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 이걸 많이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M3. 그러니까 희한하게 차 얘기할 때마다 M3가 꼭 나와요. M3 끝났다고 하는데 M3가 그만큼 인기 있는 게 아닌가. 그만큼 차량으로서 매력이 넘치는 차량으로 끊임없이 그 회자되는 것 같아요. M3. M3 오히려 라이브 채팅방 같은 데 보면은 차 얘기 나오면 포르쉐 얘기는 잘 안 나와요. 포르쉐 얘기 잘 안 나오고 M3 얘기가 나오는데, 그만큼 시대를 뛰어넘어서 롱런하는 차량이 아닌가. 가격도 근데 생각보다 싸진 않아요. 물론 이제 동급 대비는 싼데, 동급이라고 할, 그러니까 M3가 희한하게 스포츠 세단, 스포츠카 계열에서 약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제 M3 보면은 끝까지 스포츠카가 아니고 스포츠 세단이라고 빠락빠락 우기시는 분도 많은데, 그러니까 스포츠카가 아닐 수도 있고 스포츠 세단도 아닐 수도 있는데 M3는 M3만의 길을 가는 것 같아요. BMW가 BMW 약간 그런 것 같아요. BMW 자체가 그 슈퍼카라기보다는 슈퍼 세단 이렇게 느낌으로 계속 가고 있는 게 아닌가.